오늘 아침 몸무게는 백사 점 구 킬로그램이다. 오늘은 쉬는 날이다. 벌써 즐겁다. 사과가 좋아서 사과 두 개를 먹어준다. 오늘 운동은 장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푸시업을 이백 개 정도 해준다. 물론 세트 나눠서 해준다. 끝나자마자 캐틀벨 스윙도 이백 개 정도 해준다. 중간중간에 물로 수혈도 조금씩 해준다. 너무 많이 마시면 갈비뼈가 쑤셔온다. 그러니 적당히 먹도록 하자. 저녁에 배가 고파서 삼각김밥 하나를 사 먹었다. 저녁에는 모임이 있어서 나갔는데 일 차부터 삼 차까지 물 삼 리터와 제로콜라 세 캔만 마셨고 젓가락은 들지도 않았다. 못 믿겠으면 몸무게부터 확인하면 된다.
복 많이 받으세요. 조심하세요.
밥을 못 먹어서 화가 나도 어디서든 인사는 똑바로 하고 다닌다. 집에 와서 잰 몸무게는 백사 점 사 킬로그램였다. 이상이다.